안녕하세요. 난 전기수라고 하오. 조선 제일의 베스트셀러 작가지요. 내가 쓴 이야기는 모두의 마음을 울리지요. 아, 저기요, 아, 저좀 숨겨주세요. 네? 저 숨겨주시면, 좋은데 한번 알려드릴게요 선녀 탕이라고 <laughs> <laughs> 안녕 하시오 난장기수라고 하오 조선 제일의 베스트셀러 작가지요 내가 쓴 작품 어, 뭐야 응? 넌왜나만보면 그렇게 도망가는 거야 아니 나 다리 부러뜨리러 오는 줄 알았지 이놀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다 진짜 이젠 알지 자 애기 닥치 선물 자 이것도 받아. 다마당! <놀람> <laughs> <놀람> <야! 그냥 universities 웃음> <야! 웃음> 안녕하세요 난 전기술학원 하고 조선제일의 어헤헤 헤이 레이디 헬프미 아내 인생 완전 망했어 <laughs> 난 그냥 집안일만 알려준 건데 오 <laughs> 어, 레이디 저려 팔이. 이거 작도 니가 다깬 거잖아. 전기선, <laughs> 전기선. 전기술... <laughs> 아니 영감님, 방 빼시라고요. 무두소리내 집이요. 지금 도끼들이 몇 개가 날라오는지 아세요? 야, 너만 피해자요. 나도 목욕물 날라치면 50몇 개는 사라지는데. 그러니까 나가시라고요. 네가 나가라고. 네, 목욕실에 독똑노인이라고 바드렸더니 이거 뭐 하는 거예요, 지금은? 아, 너말다 했어. 말다 했어요. 야, 오강영 형님 딸이면 나한테 툭 건벌인데 너 말이 너무 심하다. 뭐가 심한데요? 야, 100년밖에 안 되는데 너무 심한 거 아니요? 뭐야, 또. 저 여기가 임당수인가요 너, 또+ 또 뭐야? 뭐야 이름하여 풍요로운 나만한 조선.